캠린이 추천. 갓성비 감성 맛집 탕요리. 프레시지 캠핑포차 꼬치 어묵탕 밀키트 575g, 한 팩은 2에서 3인분으로 딱 맞는 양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냉동 상태로 보관이 가능하고 유통기한도 충분히 길어요. 이 제품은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에도 딱 좋아요. 어묵과 야채, 소스가 모두 함께 제공되어서 따로 재료를 준비할 필요가 없어요. 물만 넣고 끓이면 되기 때문에 조리도 간편하고 맛 또한 훌륭해요. 양념장의 풍미와 어묵의 탱글탱글한 식감이 어우러져 맛있는 한 끼를 즐길 수 있어요. 총평으로는 맛과 편리함에 대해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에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엠수산 백합많이 캠핑용 맑음탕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캠핑용으로 딱 좋은 냉동 상태의 백합탕이에요. 백합 1000g과 육수 200g이 함께 들어있어서 손쉽게 조리할 수 있답니다. 유통기한은 2024년 11월 28일까지이니 안심하고 드셔도 돼요. 백합은 씻어서 먹어야 하고 육수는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추가 재료를 넣어 맛을 더할 수 있어요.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백합탕으로 캠핑이나 집에서 특별한 한 끼 식사로 추천해요. 맛있고 간편한 조리가 가능한 엠수산 백합많이 캠핑용 맑음탕 한번 시도해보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리얼 햄 소지지 듬뿍 부대찌개 세트입니다. 이 제품은 집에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밀키트 제품으로 부대찌개의 특징인 다양한 종류의 햄과 소시지, 신선한 야채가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요. 건더기가 푸짐하게 들어있어서 맛과 영양성이 높은데요. 해동 후 냄비에 붓고 중불에서 가열한 후 취향에 맞게 만두, 떡, 야채, 라면, 우동사리 등을 넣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부대찌개는 한국 전통 음식 중 하나로 군대에서 유래했다고 알려져 있어요. 부대찌개의 매콤한 맛과 깊은 육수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. 부대찌개의 맛과 영양을 집에서 간편하게 즐기고 싶으시다면 이 제품을 한번 경험해보세요.